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Efficient Memory Management for Large Language Model Serving with PagedAttention 논문의 발표를 맡게 된 자연어 처리팀의 조해창입니다. 본 발표는 자연어 처리팀의 김세진님, 김영민님, 진명훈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발표 순서는 Introduction, Background, Method, 그리고 Conclusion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챗GPT를 선두로 다양한 인공지능 언어 모델 서비스를 사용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라 말하면 자연히 large language model 서비스를 떠올릴 정도로 거대 언어 모델 배포가 자연스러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거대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이 이제 돈이 좀 매우 많은 충분한 기업만 가능한, 즉 일반인은 불가능한 작업으로 생각이 돼서 불편한 느낌도 많이 가졌었는데요. 근데 이제 뭐 GPU에서 80GB 혹은 40기가 GPU A100 정도에서도 동작하는, 하지만 세부 task별 성능은 거대 언어 모델한테도 크게 뒤지지 않는 언어 모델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다소 좀 이상한 이름인 SLLM 같은 용어로 좀 불리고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모델들 역시 더 적은 자원으로 학습시키고 배포해보기 위해서 이제 뭐 단순 간단하게 prompt engineering부터 해가지고 P-tuning이나 QLoRA 같은 다양한 기법들이 등장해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본 논문은 이런 상황에서 vLLM의 필요성을 좀 설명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현 엔비디아의 A100 GPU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13 billion 파라미터를 갖는 LLM을 사용해서 서비스를 배포하는 상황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GPU 상에서 26GB 정도의 용량은 단순히 이 모델 파라미터가 이렇게 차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KV 캐시라는 단어가 등장해서 KV 캐시가 대략 30% 이상을 차지하고 나머지는 매우 일부만 차지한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KV 캐시라는 것이 이제 언어 모델 서비스 배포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좀 설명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KV 캐시라고 하면 Key Value Cache라고 해서 이제 언어 모델 query가 들어옴에 따라 attention 메커니즘에서 발생하는 attention 메커니즘에서 key랑 query, value 세 가지 이제 인자가 나뉘어서 파라미터가 계산이 되는데, 그 중에서 key랑 value 값에 대한 파라미터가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사용되기 때문에 캐시로서 사용이 된다. 좀 이런 소개가 등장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KV 캐시 값을 단순히 파라미터 수로 계산해보면서 현재 저 13 billion짜리 언어 모델을 사용할 때는 단순히 한 개 토큰에 대해서 딱, 그러니까 자연어 문장이 딱 들어왔을 때 그걸 토큰화를 해서 딱 한 개 토큰에 대해서 연산했을 때 800kB 공간을 차지하게 된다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네, 그냥 오픈소스 언어 모델 같은 경우를 생각했을 때 토큰을 2048개 받는 모델을 생각하면 그 KV 캐시만으로 1.6GB가 차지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 모델 배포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좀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KV 캐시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왜 갑자기 키랑 value에만 캐시라는 단어를 붙여서 사용을 할까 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본 논문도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기초적인 내용부터 좀 설명을 해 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LLM 모델도 이제 가장 기본적인 transformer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언어 생성 과정을 똑같이 좀 따라가는데요. 그래서 이 autoregressive generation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화면처럼 바로 전 단계에 대한 데이터를 받아서 다음 걸 만들면 그 다음 데이터를 다시 또 인풋으로 넣어서 그 다음 데이터를 만들고 또 인풋으로 넣어서 그 다음 데이터를 만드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언어 생성을 하게 되고요. 네, 뭐 이런 부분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학습할 때 역시 다음 단어를 맞출 수 있도록 네, 그 loggerhead attention 바로 다음 단어를 다 가리게 만드는 그 masking을 씌워서 학습을 시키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코드로는 이런 느낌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코드는 그렇게 매우 좋지 않은 코드인데요. 그냥 원리적으로는 잘 동작을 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언어를 생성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토큰 값이 들어와서 네, 간단하게만 좀 소개를 들어보면 네, 토큰 값이 들어와서 토큰에 대해서 이제 네, 그 패딩이 들어간 네, 문장으로 만들어서 이제 네, 해당 값을 인풋으로 넣어서 번역을 하는 코드이고요. 그리고 번역에서 아웃풋 값에서 이제 네, autoregressive generation을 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아웃풋 값은 문장 시작 토큰만 받아서 이제 하나씩 토큰을 늘려가면서 계속 인풋 값으로 다시 넣어주는 상황인데요. 매우 초기에는 이런 그런 고전적인 코드를 생각을 해서 사용을 했다면 좀 생각하다 보면 해당 부분이 매우 비효율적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왜 비효율적이냐면 바로 이전에 사용됐던 그 토큰 값에 대해서 키에 대한 파라미터와 value에 대한 파라미터가 똑같은 값으로 계속 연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한 예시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 앞쪽에 사용됐던 이런 attention 메커니즘 연산에서 그 다음 스텝의 연산을 살펴볼 땐 이 앞전에 사용된 키에 대한 value 값들 그리고 value에 대한 또 그 파라미터 값들이 이전 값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왜 완전히 동일한가 생각해 보면 네, 그 연산 과정에 그 loggerhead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뒷부분을 볼 수 없게 masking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앞부분에 대한 네, 키에 대한 파라미터와 value에 대한 파라미터가 계속 동일하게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캐시로서 저장해놓고 계속 다시 연산하지 않고 불러와서 사용하게 만드는 개념을 이제 KV 캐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 이전에 이제 언어 모델에 대해서 좀 만져보시면은 Hugging Face는 이제 다들 사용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Hugging Face도 써보면은 기본적으로 언어 모델 통과시키는 자리에 이 키와 value에 대한 캐시 값을 넣고 다룰 수 있는 옵션을 애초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이제 많이 쓸 수 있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캐시로서 역할도 하고 사실 pre-training 할 때도 특별한 역할을 좀 해서 더 효과적으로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배경 지식상에서 이제 이 PagedAttention을 활용한 vLLM에 대한 좀 소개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혹시 여기까지 보시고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그러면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KV 캐시 메모리가 이제 이 연산 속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똑같은 걸 다시 연산하지 않아야 이제 효과적이겠죠. 근데 이제 존재하는 현재 이전에 존재하던 KV 캐시에 대해서 관리하는 시스템들을 보면은 이제 몇 가지 단점들을 이제 이 모델 저자들이 식별을 하고 해당 부분을 좀 고치라고 해서 결과적으로 KV 캐시의 사용률을 이렇게 이전에 사용하던 다양한 framework들보다 훨씬 좋게 끌어올렸는데요. 이전에는 뭐 20%, 26%, 38% 사용했다면 우리 vLLM을 사용하면은 96%만큼 사용률을 올릴 수 있다. 메모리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활용하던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현재 이제 다음 토큰이 연산되어야 되는 그 예약된 자리와 그리고 request를 여러 개 동시에 받아서 서비스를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또 이 메모리 공간을 끊어놓은 부분 때문에 이 internal fragmentation과 external fragmentation 이런 세 가지 요소의 메모리 손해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을 이제 효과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나온 개념이 PagedAttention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저희가 그냥 아는 그냥 새로운 attention 기법이 나왔다 이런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computer science에서 메모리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attention 기법이 등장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attention 연산 자체는 이전과 똑같이 가져갈 건데요. 근데 메모리 공간을 좀 다르게 활용함으로써 이제 메모리 공간을 매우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연산 속도와 이제 이 사용자들이 보내는 request에 대한 처리 능력이 매우 증가하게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가 달라지느냐, 기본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지금 현재 화면에 세 가지로 나눠서 블럭 1, 2, 0, 1, 2로 들어가 있는 자리는 원래 한 문장으로 쓰였을 문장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는 for라는 지금 query 벡터가 들어왔을 때 이 for 다음 단어를 예측하기 위해서 attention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블럭 0와 1과 2에 있는 단어들을 다 이렇게 찾아서 이제 attention 과정을 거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현재 이렇게 한 이유는 긴 문장을 그대로 메모리 공간에 할당하지 않고 문장을 이제 블럭 단위로 짧게 짧게 몇 개 길이 단위로 쪼개서 블럭 단위로 관리해서 메모리 공간을 효율적으로 다루겠다라는 점이 이전 framework와 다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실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KV 캐시 매니저를 사이에 두고 블럭에 대한 테이블을 관리하게 됩니다. 블럭에 대한 테이블을 관리하여 이제 Alan Turing is a computer scientist라는 프롬프트가 들어오면은 이제 해당 부분을 끊어가지고 블럭 단위로 이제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논리적 블럭은 저희가 생각하는 대로 순서대로 정리가 되지만 이제 해당 부분이 물리적으로 GPU에 할당될 때는 꼭 해당 순서로 적용돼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냥 GPU에 비어있는 칸으로 현재는 그냥 랜덤하게 보내는 것으로 좀 띄우고 있지만 GPU에 비어있는 칸으로 쭉쭉쭉 보내고 칸으로 보내서 거기에 대해서 매핑시키는 블럭 테이블을 사이에 관리함으로써 해당 GPU 연산 메모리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좀 얻어지는 장점들이 여러 가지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관리하면은 일단 그 prefix, 즉 프롬프트를 공유해서 여러 가지 아웃풋을 동시에 만드는 작업이 연산량이 훨씬 효율적으로, 연산량이 훨씬 적어지게끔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좀 소개하고 있는 그 GIF 이미지인데요. 그래서 현재 저기에서 두 개 겹치는 프롬프트에 대해서 동일한 프롬프트에 대해서 서로 다른 batch로서 적용된 다른 생성 언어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기점부터 이렇게 따로따로 네, 연산이 되지만 그 이전 KV 캐시는 동일한 것을 공유함으로써 GPU에 더 적은 용량을 차지하고 이런 병렬 샘플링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되면 또 갖게 되는 장점이 저희가 beam search 같은 기능을 쓰면서 beam search를 쓰면은 이제 연산량이 대폭 상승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그런 부분을 매우 효과적으로 관리해서 네, 더 좋은 성능을 이끌어내는 작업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혹시 여기까지 보시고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그러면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하면서 해당 논문이 이제 본인 vLLM의 성능을 좀 소개하면서 소개하는 내용을 마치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vLLM을 사용했을 때 이전 framework들보다 시간당 처리해내는 request가 비율이 훨씬 높은 것을 2배에서 뭐 최대 3.5배까지 좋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vLLM을 GitHub에서도 바로 그냥 받아서 쓸 수 있게 지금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 써서 들어가 보면 현재 자기들 이전에 가장 좋다고 판단되는 Hugging Face의 text generation interface보다도 자기네께 이렇게 더 뛰어나다. 여기 TGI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Hugging Face의 text generation interface인데요. 해당 부분보다도 자기네께 훨씬 빠르다. 그래서 모델 서빙할 때 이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겠다라고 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으로는 KV 캐시를 활용해서 inference 연산을 최적화하게 되고 PagedAttention 기법을 활용하면 KV 캐시 사용 효율성을 상승시킬 수 있고 vLLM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해당 내용을 손쉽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혹시 해당 내용까지 보시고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이렇게 발표 마치도록 하겠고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